이미 그 함박도에 대한 실태 조사를 했어요. 그런가 하면 이천십 년도에 이명박 정부 들어서도 마찬가지로 함박도에 대한 실태 조사를 했는데 이게 북한 땅이라면 우리나라가 구태여 실태 조사하고 이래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게 지금 행정구역상으로도 분명히 대한민국 영토로 되어 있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도 국방장관은 에, 함박도가 엔엘엘 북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영토가 아니라고 하는데 이것을 그렇게 경솔하게 얘기할 게 아닙니다. 예, 유엔사가 처음에 에, 그 설치를 했으니까 충분한 서로가 협의를 하고 또 인공위성을 통해서 요즘 어느 시대입니까? 정확한 항공 촬영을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사실은 이렇다고 밝혀야 되는데 지금 국방부에서는 일방적으로 정경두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건지 말도 아닌 소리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언론에서도 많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우리 해병대 칠십만 전우들은 함박도는 분명히, 분명히 대한민국 영토라고 성명서를 발표한 바
구일팔을 계기로 해병대가 서울 수복을 또 기념하면서 서울 수복하는 그런 뜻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건져내려고 합니다. 여러 애국시민들 많이 해병대 사랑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